자, 이 게임은 뭐냐? 아주 심플합니다. 점프를 못해서 1번에 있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되는 거죠.
선생님, 근데 이거 사다리 없었으면.
하지만 중요한 건 이 사다리를 잃어버리면 못 올라간다.
저 이거 알아요.
이거 힘을 합쳐야 돼요, 친구들. 야, 올라오세요. 우리 팀플 좋아. 아, 우리 팀워크 너무, 이건 뭐야? 아, 대박.
뭔가?
선생님, 근데 사다리 한 번 한 다음에 어떻게 다시 주워?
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야?
이렇게 올라가면 계속 이렇게 계속 올라갈 수 있, 잠깐만. 사다리가 <laughs> 떨어지면 다시 주우러 가야 돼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올라가고 싶은데 우리 벌써 여기서 막히는 거야?
아, 됐다.
<laughs> 올라가 볼까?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? 이거 어떻게 타?
아, 그거.
혼자 어떻게 한 거야 도대체? 밀면 안 돼. 해야 돼. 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 하면 돼. 할 수 있어. 얘를
야, 아무나 이거 잡아. 야, 아무나.
안 돼, 얘들아, 안 돼.
왜 잡아?
내 사다리. 안 돼, 안 돼, 내 사다리. 중요한 건 이 사다리를 잃어버리면 못 올라간다. 없이 간다. <laughs> 이게 뭐야?
밧줄 잡고 올라갈 수 있어.
<laughs> 안 일어나, 캐릭터가. 일어나. 좋아, 우리 친구들 사다리로 간다. 이거 잃어버려가지고. 아, 자, 아무도 없어, 이제? 한 명밖에 없어, 사다리?
저요.
그럼 우리 사다리 아무도 없는데? 안 돼! 우리 어떡하지? 아니, 사다리가 왜 이렇게 많아, 너네 친구들은. 아니, 로벅스를 사지 마. 서준이 못 올라오고 있는 사다리 없구나.
선생님, 저 좀 구출해 주시면 안 되나요?
선생님도 사다리가 없어서. 친구들 거. 좋아, 버스 탄다. 좋아.
사다리
이거를, 아, 이런 식으로 밀어서 가는 거구나. 오케이.
에이.
안 돼!
나도 데려가.
<laughs> 다시 간다. 다시 간다. 금방 갑니다. 오.
럭키 미.
올라가야 되는데.
오, 안 돼! 내 사다리!
같이 가. 내 거 타고 와.
아, 나 너무 못한다. 근데 왜 이렇게 잘해요?
사다리 떨어져가지고.
<laughs> 쓰러뜨려서 빨리 버스 타고 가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와, 우리 만났군요.
제가요.
돈으로 사면 안 돼요. 우리 마음으로 사야 됩니다. 마음으로. 좋아, 침착해, 얘들아. 우리 할 수 있어. 침착해, 침착해, 할 수 있어.
사다리
자, 사다리를 세운 다음에 사다리로 넘어뜨려서, 아, 안 돼. 내 사다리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선생님, 누가 사다리 없앴어요.
1972년 11월 21일.
미안, 얘들아. 선생님이 실수를 눌렀다. <laughs> 고의가 전혀 아니었다. <laughs> 자, 이걸 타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. 어때, 어때? 나 고수됐다. 친구들 기다리고 있을게. 좋아, 좋아. 할 수 있어.
사다리 생겼다.
좋아, 좋아. 게이브가 엄청 잘해. 여기서, 아이! 가자, 우리 다시 걸어가자. 이거를,
사진만.
정답.
이렇게 한 다음에 올라타.
됐다!
아! 아니!
그냥 여기로 가자.
아니! 그 스트레스. 62m, 63m 있네. 62, 3m. 좋아요. 좋아, 좋아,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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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여기 길 있네?
저도 잊어.
아. 마의 구간이야. 여기 무한반복 구간이다, 진짜. <laughs> <laughs> 누구 사다리 떨어졌다. 좋아, 좋아. 아, 네!
저 떨어진 다음에 또 떨어진 다음에 또 떨어진 다음에 또 떨어져가지고.
그러니까, 아, 나 사다리 없는데. 하나 살까? 어린이날이니까 사다리 하나 사야겠다. 마음으로 사야 됩니다.
선생님,
마음으로. 15로벅스. 얍.
선생님 언제 다른 게임 하나요? 오늘도 그냥 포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무슨 게임 하지?
오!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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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좋아. 오! 오, 다 올라온 거 아닌가? 더 있나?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? 이거를 깔고 밀어서
게임 다 어디
어떻게 하라는 거지? 깔고 밀어서.
아니,
아! 얍! 아, nice, nice, nice. 안 돼, 내 사다리! 아! 그러면 사다리가 이제 없다. 너무 믿고 간다. 100m까지만 올려주세요. 100m까지만 올려주세요.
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
대박, 대박.
아무나 내려가줘.
와. 체크포인트!